신디클래스입니다. Easy English.
네, shopping at the store. 네, 가게에서 물건을 사는 장면입니다. 어, 이제 물건을 샀을 때 얼마예요? 라는 표현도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거지만, 어, 뭐, 어, 뭐 얼만큼, 뭐 얼만큼 했을 때 필요한 만큼을 말씀하는 것도 우리 연습하면 좋겠죠. 자, 과일과 채소를 사는 장면입니다. 먼저 listening 듣고 오겠습니다.
Can I help you, ma'am?
Yes, please. We need some fruit and vegetables.
How many do you want?
A box of strawberries and two pounds of apples.
네, 뭘 드릴까요? 어, 어, 뭐가 원하세요? 나는 May I help you? 라고 물어보죠. 그러면 과일과 채소가 필요합니다. 더 필요합니다. We need some fruit and vegetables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얼마나 드릴까요? 얼마나 많이 드릴까요? How many do you want? How many do you want? 물어봤을 때 딸기 한 상자. A box of strawberries. 어, 그다음에 사과 두 파운드. 우리는 그램으로 하지만 파운드라고 하죠. 그래서 two pounds of apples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수업 시간에 우리가 파운드와 그 킬로그램은 우리가 같이 또 이렇게 수업을 했었고요. 자,
Can I help you, ma'am?
Yes, please. We need some fruit and vegetables.
How many do you want?
A box of strawberries and two pounds of apples.
자, 그러면 표현 익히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입니까? 얼마나 많이? 개수를 물어볼 수도 있고 또 어, 숫자를 물어볼 수도 있고 양을 물어볼 수도 있죠. 그럴 경우에 how much를 쓸 수도 있고요. How many를 쓸 수도 있습니다. 어, 양을 말할 때는 우리가 how much, 그렇죠? 비용을 얘기할 때도 우리가 how much, 개수를 얘기할 때는 how many 문장을 사용하고요. 표현 B에서는 어, have, 뭘 좀 갖고 싶습니다. 뭐가 필요합니다. have와 need를 써서 필요한 물건들을 구입하는 장면입니다. 표현 익히기 A부터 두 번씩 같이 따라해 볼게요. 얼마인가요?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얼마인가요? 같은 표현인데 cost를 넣을게요. How much does it cost? How much does it cost? 얼마나 많이 드릴까요? How much do you want? How much do you want? 사과를 몇 개 가지고 있어요? How many do you have? How many do you have? 거기 사과 얼마나 많이 있나요? 있나요? 우리 are there 라는 표현 있죠? 그래서 how many apples are there? How many apples are there? 몇 개가 필요한가요? How many do you need? How many do you need? 네, want를 쓸 수도 있고요. 또 need를 쓸 수 있는데 여기에는 우리 need를 써봤습니다. 자, 표현 익히기 B로 왔습니다. have와 need를 써서 문장들을 완성해 볼게요. 저는 과일을 가지고 있어요. I have some fruit. I have some fruit. 저는 빵이 좀 있어요. I have some bread. I have some bread. 저는 포도가 한 송이가 있어요. 우리 한 송이 뭐라고 할까요? 그렇죠? I have a bunch of grapes. I have a bunch of grapes. 저 양배추 한 통 주세요. 네, 동그랗죠? I need a head of cabbage. I need a head of cabbage. 우리는 채소를 사야 돼요. 사야 된다는 건 필요하다는 거니까. I need some vegetable. I need some vegetable. 어, 저 돈이 하나도 없는데요. I don't have any money. I don't have any money. 그럴 경우도 있겠죠? 자, 표현 익히기 A와 B는 자꾸 읽으시면서 문장을 눈으로 익히시라는 거고요. 꼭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자꾸만 읽어보시면서 아, 이렇게 말하면 되겠구나. 사야 된다. 필요하다. need라는 말이 사야 됩니다. 원합니다. 라는 표현까지 할 수 있다는 거 배워봤습니다. 자, listening 파트는 우리 수업 시간에 했습니다. Listening 파트 넘어가고요. 자, can you speak? Can you speak? 네, 우리가 이 표현 다섯 가지는 꼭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 이 표현은 여러분 연습하시라고 일부러 다섯 문장씩만 뒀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 이십 번까지 했고요. 어, 앞에 있는 저녁 언제 드세요? 보통? When do you have dinner? 그렇죠? 저는 아침을 먹지 않아요. I don't have breakfast. 그렇죠. 요 표현까지 했었고요. 자, 지금 이번에는 이십 번부터 이십일 번 도와드릴까요? 뭐라고 하면 좋을까요?
네, 저 과일 좀 사려고요. 양배추 한 덩어리 주세요. 얼마입니까? 저는 돈이 하나도 없어요. 자, 이런 표현 영어로 이제 바로 생각이 나셔야 돼요. 그래서 이거 하시고 나면 이십일 번부터 이십오 번 이 말들은 영어로 얘기할 수 있어야 돼요. 도와드릴까요? May I help you? May I help you? 과일 좀 사려고요. I need some fruit. I need some fruit. 양배추 한 덩어리 주세요. I need a head of cabbage. I need a head of cabbage. 얼마입니까? How much is it? How much is it? 저는 돈이 하나도 없는데요. I don't have any money. I don't have any money. 그렇죠? 자, 이런 표현들, 어, 이제 다섯 가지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아시고 요거 다섯 가지는 꼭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총 몇 문장 했죠? 네, 다섯 개 문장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하지만 이게 쌓이면 벌써 스물다섯 문장입니다. 제가 아무거나 물어봤을 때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될 수 있게 카드를 오리셔서 한글만 보시고 영어로 자꾸 연습을 해보세요. 어, 신기하게도, 음, 카드를 보시고 하시다 보면은 어, 내가 잘 외우고 있구나 라는 걸, 아, 이 문장은 내가 잘 안 외워지는구나 하는 표현들을 하실 수 있어요. 책을 피시고 그냥 번호대로 계속 읽어나가시는 것도 방법이지만 그럴 경우보다는 조금 더 내 몸에 습득이 될 수 있게끔 하시려면, 어, 오리셔서 카드를 모두 섞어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불편하시지만 오려서 한번 해보세요. 유용하게 책을 이것저것 다 쓰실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십오 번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마지막 파트입니다. 거의 우리 수업이 거의 시-, 끝나가고 있죠. 끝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 즐겁게 수업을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조금 더 지금까지 많은 표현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들을 계속 반복적으로 수업 시간에 리뷰를 하고 있죠. 어, 집에서도 자꾸 들어보시고 반복하시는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어는 쓰지 마시고 말하는 겁니다. 소리내서 꼭 말해보세요.